지수 마감. 시장 분위기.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 섹터 상승 하락률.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52주 신저가 시총순 20종목. 신저가 21번째부터. 신저가 41번째부터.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0위.
거시 지표. kospi 200 선물 약보합 마이너스 0.85%, kospi 약보합 마이너스 0.28%, kosdaq 하락 마이너스 1.8%, 니케이 하락 마이너스 1.25%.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1.13%, 항생지수 하락 마이너스 2.17%, S&P 500 하락 마이너스 1.59%, 나스닥 하락 마이너스 2.08%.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29.66%, 원달러 환율 상승 1444.23, 원엔 환율 하락 9.4, 실효 환율 미, 중, 일, 한 하락 101.49, 상승 107.83, 상승 70.1, 하락 84.93. 천연가스 상승 3.19, WTI 오일 하락 62.75, 커피 상승 299.05, 면 상승 64.29, 금 하락 5003.4, 구리 하락 5.84, 니켈 상승 17,425.0, DDR4 8기가비트 유지 31.34, DDR4 16기가비트 상승 35.17, 난드 64기가비트 상승 7.9, 난드 128기가비트 상승 10.7, 비트코인 0.68%, 강보합 66,361.02.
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60일 이내 휴장일.
I am not alone, my world. 모든 것을 잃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며 꿈을 향해 걸어가 내 삶을 다스리는 평.